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올해가 광복 80주년인 거 아시죠? 광복 80주년, 80입니다. 80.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계시다면 이 80주년 멋지게 이걸 축하하고 말이죠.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고 그랬을 것 같은데, 저것들이 이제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80주년을 저것들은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참 이상한 겁니다. 아니, 왜 광복절 날 이재명 임명식을 합니까? 아니, 광복절 날 이재명 임명식을 광화문에서 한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임명되지 않았습니까? 뭐 국민 임명식이래. 국민이 <laughs> 임명하는 임명식을 따로 열겠대. 그러니까 이것들이 생각해 보니까 취임식을 못 여니까, 야, 우리 취임식 열었어야 되는데 취임식 못했잖아. 그러니까 우리 크게 한번 취임식 하자. 거기에 또 공을 세운 사람들을 초청해가지고 한번 해보자. 뭐 그런 것 같아요. 그 돈 어디서 나옵니까? 하여튼 그런데 동시에 광복 80주년 무슨 뭐 사면을 한다, 대규모 사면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 민생 어쩌고 떠들어대고 그건 늘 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 핵심이 뭐냐, 이거 같아요. 노동자 사면. 쟤들은 입만 열면 농민, 노동자, 노동자를 위한 정부, 민노총. 그 노동자, 누가 노동자인지 모르겠는데, 다 노동자 아니야? 그런데 뭐 쟤들이 얘기하는 노동자는 또 다른 것 같아요. 쟤들 노동자 따로 있고 우리 노동자 따로 있는 겁니까? 자, 그런데 이 노동자를 사면한다는 겁니다. 근데 사면이 보니까 윤정부 사법처리 부당하다. 아니, 윤정부의 사법처리에서 부당한 거? 아니, 이 사람들이 수사를 받아가지고 사법부의 판단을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벌을 받았다면 윤정부에서 해서 부당한 겁니까? 그러면 앞으로도 말이죠, 이재명 정부에서 뭐 사법처리 받는 사람들은 정권 바뀌면, 우리 우파가 정권 잡으면 전부 다 부당한 거니까 전부 다 그냥 사면 처리 해줘야 되겠네? 이재명이 말이죠, 지금 민생경제 회복 어쩌고 하면서 행정제재 감면까지 포함해서 수십만 명 이상의 사면을 검토하고 있다. 결국은 또 포퓰리즘, 돈 퍼줘가지고 포퓰리즘, 사면해줘가지고 포퓰리즘. 그런데 여기 이런 얘기가 나와요. 윤석열 정부 시절 건폭몰이로 수감된 노동자들도 대거 포함된다. 건폭몰이가 뭡니까? 이것들이 말이죠, 건설 현장에서 그야말로 지들이 다 아도쳐가지고 다 먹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 쫓아내고 폭력 행사하고, 이게 건폭들이 얼마나 문제인데 무슨 건폭몰이입니까? 정말로 여러분, 이 정권을 뺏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건폭들 오죽했으면 그야말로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 현장에서 말이죠, 이 폭력배들이 일반인들은 가서 노가다도 못 뛰어. 여러분, 옛날하고 다르다는 걸 알아야 돼요. 옛날에는 소위 노동 현장에 가서 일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가서 일당으로 일할 수도 있었고 기술자로 일할 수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한국노총이 넣느냐 민노총이 넣느냐 둘이 싸워. 지들끼리 막 싸웁니다. 우리 노동자를 넣겠다.
니네 노동자 넣지 말아라. 그러면 민주노총도 아니고 한국노총도 아닌 사람이 거기 가가지고 뭐 오해하지 맡아가지고서 돈 벌 수 있다고요? 그건 옛날 얘기야. 그러니까 결국은 이 노동일도 마음대로 못합니다. 저것들이 허락을 해줘야 하는 그게 건폭몰이에요. 그러면서 지기들끼리 싸우고 또 폭력배를 동원하고 이게 건폭몰이야. 그래서 이것들을 수사해가지고서 그야말로 깜빵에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지금 이 애들을 사면시켜줘야 된다 이 말이야. 얘들을 왜 사면시켜줍니까? 그러면 건폭몰이를 해도 건설 노동자에서 폭력배를 해도 그러면 상관없다는 겁니까? 또 지금 이제 조국이가 이제 걸린 건데 뭐 정무적 판단을 할 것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것들이 이제 조국이를 사면시켜주기 위해서 엄청나게 선전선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조국이를 A가 말하고 B가 말하고 또 C가 말하고 저번에 또 우원 씨까지 또 면회를 가지 않았습니까? 이게 사면을 하기 위한 하나의 군불대기죠. 그런데 아무래도 이재명이는 여기를 해줬다가 정치적으로 부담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막판에 재고 있는 것 같아. 조금만 참아라 뭐 이런 얘기 아닌가. 뭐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조국 쪽에서, 조국 혁신당 쪽에서, 그리고 민주당 일각에서 조국이가 대선에 공로가 있지 않냐. 쟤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윤석열 대통령 끌어내리는데 조국이가 공로가 있다. 조국이 그런 말 했죠. 3년은 너무 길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 끌어내리기 앞장섰던 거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그거 하나. 두 번째 쟤들이 얘기하는 거는 조국이가 이재명 당선시키는데 공헌이 있다는 겁니다. 왜? 조국이가 조국 혁신당의 대선 후보를 내지 않았죠. 그거는 사실은 일부러 내지 않은 겁니다. 이재명과 하나의 짬짬이를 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조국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재명 당선의 1등 공신인 거야. 그런데 1등 공신에 대해서 지금 사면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런 얘기인데 이게 이제 주판화를 땡기는 그 순서가 다르고 방법이 다른 거야. 이재명은 뭐 그건 인정한다 하더라도 지금 해줬다가는 민심이 걱정이다 라면서 좀 뒤로 밀고 싶겠죠. 그게 이제 조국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어쨌든 이재명이가 이번에 상당한 규모의 그런 사면을 한다는 건데 뭐 경제 활력을 목표로 해서 자영업자, 생계형 위반자를 대거 포함시켰다. 요거는 이제 포퓰리즘이고, 그 다음에 이제 조국이를 해줄 것인가, 요거는 이제 막판까지 지금 주판을 튕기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장 이제 핵심은 뭐냐면 윤석열 정부에서, 윤 대통령 정권에서 처벌받았던 저 건폭을 비롯해서 저런 자들을, 그러니까 민주노총, 뭐 또 한노총 처벌받던 애들, 뭐 또 건폭몰이라고 그러는데 건폭몰이가 아니죠. 건폭이죠. 나쁜 놈들이죠. 그런 자들을 지금 사면을 해주겠다. 이게 하나의 지금 이재명의 방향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말이죠. 앞으로 얼마든지 뭐 정권만 잘 잡으면 어떤 범죄를 저질러도 언제든지 면죄부를 받을 수 있다. 대한민국은 이제 법치주의 국가가 아니라 이제 정치주의 국가가 된 거죠. 법치주의가 아니라 정치주의 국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라는 건 있어도 정치주의라는 건 없거든요. 법치주의는 법치주의입니다. 법에 따라서 우리가 국정을 수행해야 된다는, 그리고 법에 따라서 처벌도 받아야 되고, 법에 따라서 행정도 해야 되고, 모든 것을 법에 따라서 국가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걸 법치주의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치주의는 없어요. 그런데 이 대한민국이 이념주의, 정치주의, 좌파주의 나라가 됐다. 그러다 보니까 지인의 편은 어떤 경우에도 살려준다. 지인의 편은 어떤 경우에도 상도 주고 또 살려주고 그런 겁니다. 지금 심지어 말이죠. 이재명 갤러리라 그래가지고 DC 인사이드의 그 하위 갤러리인데 거기에서 이재명 당선을 위해서 노력했던 그런 애들을 가상히 여기서 이재명 갤러리를 상을 준답니다. 상을 준답니다. 보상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카페, 이재명 카페를 상을 준답니다. 저것들이 지금 하고 있는 짓거리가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저것들이 하고 있는 짓거리가 또 사면도, 건폭을 사면한답니다. 여러분들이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대한민국이 법치가 무너지고, 저것들 이념주의, 좌파주의, 저것들이 자기 마음대로 대한민국 국정을 유린하고 농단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정말 피가 끓지 않습니까? 그런데 방법은 뭡니까? 그러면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강신업TV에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구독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서 우리가 모여가지고 힘을 길러서, 그리고 또 우리가 10만 SNS 이 투사를 만들어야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100만을 만들어야 된다 그랬죠. 10만은 이제 이율구 선생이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100만을 만들어서, 그래서 그야말로 SNS 투사를 만들어서 우리가 전면적으로 이제 대통령 이재명 몰아내고, 뭐 대통령 가짜 대통령입니다만은 몰아내고 우리가 이 정권을 접수하기 위한 노력을 지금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번에 저는 뭐 국민의힘에 대해서 미련은 버렸습니다만은 그래도 어쨌든 지금 당대표 선거가 있다니까, 그 다음에 최고위원 선거가 있다니까, 여러분들께서 최고위원 선거도 잘해야 되겠죠. 지금 김민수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김민수가 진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서운 김민수가 오고 있다고 이렇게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김민수에 대해서도 관심 한번 가질만 하겠죠? 어떤 공약을 내걸고 있는지, 그리고 김민수가 어떤 사람인지 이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지금 최고위원을 2명 뽑습니다. 최고위원을 2명 뽑으니까 2명을 누구를 뽑을지 그것도 여러분들께서 찬찬히 살펴보는 것도 좋겠죠. 지금 당대표도 말이죠. 지금 후끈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당대표 지금 거의 정하셨을 것으로 보는데, 우리 강신업 TV에서는 뭐 거의 방향이 정해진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서도 당대표도 한번 또 관심을 갖고, 어쨌든 간에 국힘이 뭐 지금 다 썩어 빠졌지만, 지금 무너지는 집이지만 그래도 그 자리에 다시 우리가 올려야 되니까 지금 헌 집은 벗어버리고 빠져버리고 여기다가 새로운 콘크리트 아주 단단한 그런 건물을 올리도록 합시다. 그러기 위해서 이번에 당선되는 사람들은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청소. 이번에 당선되는 사람들은 자기가 새 집을 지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헌 집만 무너뜨려 주기 바랍니다. 턱까지만 닦아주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강신업TV의 좋아요로 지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사면 말씀드렸습니다. 이재명 사면 지금 건법을 갖다가 사면해 준답니다. 그야말로 이재명 그것밖에 못 하겠습니까? 기대할 건 없습니다. 강신업TV입니다.